여러분 안녕하세요. 봉쓰티비입니다. 여러분, 시월 둘째 주에 시월 중 가장 최대 더위라고 기사에 나왔었는데요. 불과 일주일 만에 한파주의보 문자를 받았어요. 정말 알 수가 없는 요즘 날씨입니다. 분명히 제가 한 삼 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반팔을 입고 영상을 찍었는데요. 이제는 긴팔을 입고 영상을 <laughs> 찍어야 될 때가 왔다니, 아, 정말 이건 날씨를 요즘에 가늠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저처럼 겨울에 이렇게 한파주의보나 아니면 날씨가 갑자기 급격하게 추워질 때 제일 무서운 게 수족냉증이에요. 정말 손발이 그냥 따뜻한 곳에 오래 있어야지 따뜻하고 무조건 차가워서 전 지금부터 수면 양말을 신을 정도인데요. 물론 남성분들도 중요하겠지만 여성분들은 몸이 정말 따뜻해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. 어, 그래서 겨울에 여성분들이 정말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게 제가 오늘은 일단 언박싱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
여러분, 같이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보고 싶었는데 꼭 참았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예쁠요 한방 찜질팩입니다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이 꽃 팔찌는 지금 추석맞이 예쁠요 찜질팩 세트 구매 시 같이 랜덤으로 증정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 십일월 십삼일까지요. 이렇게 하나하나 카드도 들어있고요. 열자마자 한방향이 확 났어요. 한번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좀 큰 찜질팩으로 복부 찜질팩을 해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허리 찜질을 해주셔도 됩니다. 천연 찜질팩이라서 곡물이랑 한약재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. 사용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. 저는 삼 분을 돌리고 반대편을 이 분 정도 더 돌려주었습니다. 엄마가 허리가 아프시다 그러셔서 허리에 찜질을 해드리려고 데웠는데요. 아주 뜨끈뜨끈해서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찜질을 하면서 현미랑 당귀, 약쑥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약재 향이 확 나더라고요. 찜질방에 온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지금 데우고 있는 이거는 천연 아이필로우인데요. 눈 찜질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처럼 요즘에 재택근무를 하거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컴퓨터를 하루 종일 거의 보게 되잖아요. 거의 뭐 적어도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은 컴퓨터 화면을 보기 때문에 눈이 너무 건조하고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눈 찜질팩을 해주었습니다. 눈 찜질팩은 일 분 정도만 데워주시면 되고, 눈에 대고 약 일 분에서 오 분 정도, 어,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삼 분 이내로 사용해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찜질팩 보관 시에는 비닐팩 지퍼백에 담아서 냉장, 냉동 보관을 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. 아무래도 큰 복부 찜질팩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하셔도 됩니다. 어, 사용하시고 수건이나 이불로 덮어주시면 더 오래 지속적으로 따뜻하게 찜질을 하실 수 있고, 엄마한테도 눈 찜질팩을 해드렸는데 굉장히 편하고 한방 냄새가 나서 좋다고 하셨어요. 여성분들은 월경통 올 때 사용해 주셔도 좋고요. 출산 전후로 여성질환 예방 효과가 있다니 그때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